나오라.
좋아갖고 웃어서
지금 Hamini 춤추는 거 봐라. 춤추는 거. 지금 할머니 보고 지금 아들이 뭐는 조폭이라는 거야.
다시 다시 온다 온다 보자.
아니요,
이거 아니야. 이거 한 번 더 보고.
니 한번 쳐봐.
따라서 해봐 얼른 춤 춰봐.
니도 쳐봐. 니가 더 잘 추잖아.
언니 쳐다보고 있는 거.
빰빰. 엄마 보면 봐야지.
빰빰빰.
일로 오세요. 빰 빠밤 빠바바바바밤. 어디 갔어요, Hamini?
빰빰빰.
삐에로 씨. 어? 루돌프 사슴코인가? 루돌프 사슴코는 아! 아, 이리 와. 하미 술래야? 빨리 숨어.
Hamini 숨었니? 어. Hamini 엄마 Hamini 봤어요?
아니요, 못 봤어요.
그래? 소리가 났는데? 아, 여기 있네! <laughs> Hamini 여기 있네! 할머니가 이제 숨어요. 할머니 천천히 와요. 넘어진게. 할머니 가요.
Go go.
숨어요? 야, 할머니 살리고 갈게. 천천히 가세요. 숨으세요. 숨었어요.